머리가 아프다. 아, 뭔데 이거. 아니, 이거 또 우리 어디로 가요? 빅아레나 갑시다. 빅아레나 나쁘지 않던데. 아, 근데 레벨 뭔데 쟤네? 402. 뭔 파티냐 이거? 에? 형들 이거 뭔 파티야? 조졌는데? 이거 유튜버 팟 아님 이 정도면? 아, 이거 길드인데요. NO7 NO7 NO7. 아, 조졌다. 머리가 아프다. 아, 뭔데 이거. 아니, 이거 또. 아, 진짜 game 더럽게 하네. 어? 아, game 더럽게 해 진짜. 이거 패치 안 됐나? 이거 패치 안 됐나요? 이거 패치 안 됐어요? 패치 됐다 그랬던 것 같은데? 패치 안 됐어요 이거? 한 놈만 잡자 그래 씨. 응? 아, 패치 안 됐어요? 그냥 방패 들어, 방패, 방패. 방패 들어요, 방패. 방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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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패. 방패 들면 살아. 방패 들면 살아. 방패, 방패, 방패. 아, 살긴 살았는데 이게 산게 살아도 산 게 아니다. 아, 이 거지 같은 게임 진짜. 거지 같은 게임. 아유, 진짜. 거지 같은 게임이다. 거지 같은 게임. 자, 박제하겠습니다. NO7 네로봇님. 자, 이거 제가 유튜브에 박제해가지고 널리 널리 abusing 한다고 제가 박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랭커가 저러면 안 되지. 야, 진짜. 자, 랭커들이 요러고 놀고 있네요. 자, abusing. 개쓰레기 같은 abusing을 하면서 에너지 총으로 abusing하는 이 개쓰레기 같은 랭커 팟. Eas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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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죠. 아주 그냥, 아유, 대단하다 니들.